클래식 모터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대하신 이천이십육 년형 KGM 무쏘 그랜드 픽업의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기존 모델에서도 큰 인기를 끌었던 무쏘 그랜드가 이번에는 더욱 강력한 디자인과 향상된 기능으로 돌아왔습니다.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년형 무쏘 그랜드는 전면부에서부터 압도적인 존재감을 뿜어냅니다. 대형 크롬 그릴과 엘이디 헤드램프는 강인하면서도 세련된 인상을 주며 픽업트럭임에도 불구하고 도시형 에스유브이 못지않은 디자인 디테일을 갖추고 있습니다. 후면부 역시 리디자인된 테일램프와 굵직한 범퍼 라인이 적용돼 단단한 인상을 완성합니다. 특히 블랙아웃된 알로이 휠과 오프로드 전용 타이어는 강인함을 강조하는 요소로 작용하며 차체 전체에 걸쳐 이어지는 굴곡진 캐릭터 라인은 근육질의 실루엣을 만들어냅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면 무쏘 그랜드는 단순한 픽업트럭의 실내를 넘어 프리미엄 에스유브이에 가까운 인테리어를 보여줍니다. 대시보드에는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대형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통합돼 운전자의 시야와 조작 편의성을 극대화했습니다. 고급 가죽 시트와 ambient 조명, 그리고 수납 공간 역시 대폭 개선되어 실용성과 감성 모두를 만족시킵니다. 이 열 공간은 성인 세 명이 넉넉하게 탑승할 수 있는 legroom과 헤드룸을 제공하며 뒷좌석 시트는 폴딩이 가능해 다양한 적재 형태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성능 부분에서는 더욱 인상적입니다. 이천이십육 무쏘 그랜드는 최신 이 점 이 리터 디젤 엔진을 탑재해 최대 출력 이백이 마력, 최대 토크 사십오 킬로그램의 성능을 발휘합니다. 새로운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조화를 이루며 부드러운 주행감과 뛰어난 연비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특히 사륜구동 시스템과 오프로드 주행 모드를 갖추고 있어 험로 주행에서도 탁월한 주행 안정성을 보여줍니다. 적재 능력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약 일 톤에 가까운 최대 적재 중량을 지원하며 트레일러 견인 능력도 경쟁 모델 대비 우수한 수준입니다. 안전 사양 역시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경고, 차선 이탈 경고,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시스템, adaptive cruise control 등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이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제공됩니다. 특히 주행 중 사각지대를 감지해 경고해주는 시스템은 픽업트럭 운전자들에게 매우 유용하게 작용할 것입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가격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KGM 무쏘 그랜드의 국내 출시가는 트림에 따라 약 삼천이백만 원에서 시작해 최고 사양은 약 사천삼백만 원 선입니다.
경쟁 모델 대비 합리적인 가격대를 유지하면서도 다양한 사양과 성능을 제공하기 때문에 가성비 측면에서도 매우 뛰어난 선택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이천이십육 무쏘 그랜드는 디자인, 성능, 실용성, 안전까지 모든 면에서 크게 업그레이드된 모델입니다. 단순한 업무용 픽업을 넘어서 가족용 또는 레저용 차량으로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클래식 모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